선녀님 올해 원숭이띠들 운세 좀 알려주세요. 좀 어때요?
갑진년 원숭이띠요. 올해 궁합은 잘 맞는 해운년이죠. 갑진년이. 예, 하지만 삼재예요. 삼재. 그것도 벼락을 치는 날삼재. 그리고 원숭이띠들이 사실 보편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작년도 힘들었고 어, 많이 힘들었죠. 예, 그런 해운년들이었을 거예요. 스물한 살 공부에 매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일 잘하면 될 것 같고요. 서른삼 세 연애 중이구나. 결혼하세요. 내가 보니까 연애 중이네. 연애 중인 사람들 되게 많네. 서른삼 세 연애하세요. 연애하셨으면 결혼도 하세요. 결혼은 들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결혼하시라고 하는 거예요. 올해 서른삼 세 결혼은 들었습니다. 결혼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고 쓰는가 조금 보이니까 음, 운전하실 때 운전 살살 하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십오 세 변화 진출은 있어요. 변화 진출은 있어서 올해 괜찮습니다. 이동수도 낮고요. 하던 장사도 약간 날개를 달아라 했어요. 그런데 조금 삼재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크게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아요. 삼재만 아니면 사십오 세도 괜찮거든요. 그런데 삼재에 걸려 있어서 그 나쁜 마가 이렇게 크게 들어와 있어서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래도 참고 노력하시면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주신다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저도 응원할게요. 오십칠 세 그 행운의 칠 들어와 있습니다. 애석하게도 삼재에 들어있네요. 날삼재. 그래서 올해는 오십 대 오십이에요. 좋은 게 오십, 나쁜 게 오십. 아, 나쁜 거 오십 이거 없애버리자. 이거 없애버리면 너무 좋겠다. 이거 나쁜 거 오십 없애버리면 좋은 일 많아요. 기쁜 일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오십칠 세 오십 이거 오십 퍼센트 나쁜 거 이거 없애고 가세요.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좋은 일 있을 테니까. 육십구 세, 육십구 세, 아, 아홉 세 걸렸네. 보편적으로 원숭이띠 여러분 조금 많이 힘들어요. 안타깝네요. 물어볼 때 있으면 좀 물어보고 갔으면 좋겠고요. 아니면 다니시는 곳에 가서 기도 많이 하세요. 그러면 힘든 거 이겨내고 내년에는 좋은 서광이 비칠 겁니다. 그리고 만재당에서 빌어드릴게요. 원숭이띠 여러분 잘 되도록 힘있게 뻗어나가는 한 해가 될 수 있게끔 제가 많이 기도해 드릴 테니까 힘내시고요. 화이팅 하세요.